꾸뮤와 나나가 함께하는 코로나 방역 수칙. 우리 집 1호, 2호 강아지들과 놀아보려고 마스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마스크 안에 간식을 넣어 약간의 속임수를 씁니다. 제가 나나의 마스크를 준비하는 동안 꼬마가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사라진 꾸뮤는 소파 아래서 방방 뛰어다니기 바쁘고 나나는 주인 언니의 새로운 장난에 잠깐 속았습니다. 처음 하는 장난이라 이게 뭔지 한 2초 생각한 것 같아요. 밑에서 놀던 꾸뮤가 나나 언니 궁금한지 슬쩍 와봤을 때 딱 잡았습니다. 자, 너도 예외는 없다. 이 주인 언니한테 한 번만 속아다오. 이렇게 쉽게 성공이 되리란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건 아니지. 아무리 내가 세상 물정 몰라도 그렇지. 아, 간식에 당했네. 꾸뮤의 마스크를 벗겨주는 동안 나나는 역시 언니답습니다. 보실래요? <laughs> 불량 청소년의 마스크 쓰는 법인가요? 마스크를 이마에 쓰고 문제 해결이 다 된 것 같은 편안한 표정입니다. 자, 이제부터 방역수칙 나갑니다. 첫 번째, 마스크 올바르게 착용하기. 코와 입을 모두 가리게 착용하여 줍니다. 마스크를 쓰고 째려보는 눈 옳지 않아요. 부드럽게 온화한 눈빛을 보여주세요. 마스크를 이마에 걸치거나 턱 아래로 내리거나 혹은 코 아래로 걸치는 거 안 되겠죠? 두 번째, 기침 에티켓. 이렇게 손가림도 없고 마스크도 없이 팔뚝가림도 없는 상태에서 재채기하면 안 되겠지요? 3. 개인 접시에 덜어먹기. 자기 그릇, 남의 그릇 구분해서 사용합시다. 그리고 건강을 위해 배달 음식 과식하기 없기. 네 번째, 코로나 시기 건강을 위해 물 많이 마시기. 잘 안 될 때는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자주자주 마시기.
다섯 번째, 손 30초 동안 씻기. 고양이 세수처럼 물 잠깐, 비누 잠깐 찍어 바르기는 옳지 않습니다. 발 씻기 구력이 상당한 우리 나나는 역시 다릅니다. 뽀득뽀득 손가락 사이사이까지 잘 씻어줍니다. 6. 면역력 강화를 위한 숙면. 자다가 잠시 잠이 깼다고 핸드폰 하지 말고 다시 자기. 가능하다면 햇빛 아래서 신체 활동을 많이 하면 숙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된대요. 이 영상은 제가 특히나 사랑하는 영상인데요. 한창 원숭이 시기가 진하게 온 우리 꾸뮤의 얼굴입니다. 너무 재밌어서 오래 간직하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기막힌 스트레스 해소법 알려드릴게요. 일이 뜻대로 되지 않고 이래저래 스트레스가 차오를 땐 엄청 귀여운 꾸뮤와 나나의 영상과 사진을 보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영상 나갈게요.
기다려. 기다려. 먹어. 아이, 잘했네.